안녕하세요. 영숙이의 손맛. 오늘은 꽈리고추를 가지고요, 고추장 볶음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이걸 손질을 내가 이렇게 다 미리 꼭지를 다 잘랐거든요. 이걸 소금물에다가 한번 살짝 데쳐 넣을 거예요. 그래갖고 고추장 양념을 해서 볶을 건데요. 한번 기다려 보세요. 꽈리고추를요, 몇 번 깨끗이 씻을 거예요. 요번 꽈리고추는 매운 거보다 약간 좀 꽈리고추 좀 매콤한 맛이 나요. 그다음에 매운 거 좋아하니까. 물을 이 정도 넣고요. 한번 물을 끓여서 끓인 다음에 이제 한번 데칠 거예요. 꽈리고추를. 먼저 이제 물이 끓는 동안에 볶을 양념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간장이거든요. 간장 2스푼 넣을게요. 고추장 한 스푼만 넣을 거예요. 고추장 한 스푼요. 그리고 이제 굴소스 있어요. 굴소스도 한 숟갈 넣을 거예요. 물도 한 두 수저 넣고요. 고춧가루는 반만 넣을 거예요. 이 정도 반. 저는 설탕 대신 양파청을 써요. 양파청도 한 2스푼 넣을 거예요. 마늘도 조금 넣고 반 정도. 이렇게 해서 불을 켜가지고 한번 볶을 거예요. 이렇게 양념이 골고루 배이게끔. 여기에다가 이제 꽈리고추를 한번 살짝 데쳐가지고 볶아 넣을 거예요. 그러면 하기가 쉬워요. 새우가루 넣어가지고 간을 한번 보자. 맛있네. 딱 맞아. 배율이 딱 맞아. 이쯤 돼서요, 여기다가 새우가루를 넣을 거예요. 새우가루 한 스푼 정도.
다 됐습니다. 이거 끌게요. 이제 물이 끓어나고 있죠. 소금을 조금만 넣고요. 여기 우리 시금치 데치는 것처럼 여기다가 이걸 데쳐낼 거예요. 소금을 넣어가지고는 이렇게 해서 데쳐 놓으면 이게 간이 맞아서 맛있어요. 이게 꽈리고추는 웬만하면은 이렇게 가지고 두꺼워 가지고 간이 잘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소금을 넣어 갖고는 하면은 쉽고 더 맛있어요. 또 쫀득쫀득 하면서.
매운 냄새 나.
이건 냄새 나지. 다 되었네요. 오늘 아까 양념이 다 볶아놓은 데다가요, 이걸 투입을 할 거예요. 이걸 투입을 해서 여기다가 매운 고추 있죠? 매운 거 청양고추. 오늘 저희는 청양고추를 좋아하시고 매운 거 좋아하시면 넣어도 되고, 또 싫어하시면 안 넣어도 돼요. 여기에다가 이제 파 있어요. 파, 대파, 쪽파 있으면 쪽파 넣어도 되고요. 여기서 이제 들기름 이제 한 숟갈 넣을 거예요. 한 숟갈 더 넣어야 되겠네. 두 숟갈. 이렇게 해서 버무리면은 다 된 거예요. 이렇게 하면. 얘를 손 씻죠? 음식 하는 게. 양념이 골고루 배이게끔 하면은 다 된 거예요. 이것도 양념이 다 졸인 거고 이건 데친 거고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면 맛있어요. 이렇게 끄고요. 깨만 뿌리면 이제 다 됐어요. 이렇게. 다 됐네요. 그릇에다 한번 담아 볼게요. 깨 뿌리고. 영숙이의 손맛 꽈리고추 볶음이 맛있게 완성되었어요. 감사합니다.
돌아올 수 없는 그리움까지 담은 옛 포구의 추억 밥상입니다. 바다 옆이라고.